자, 가볼게입니다. 자, 우리가 아까까지 뭐 했다고요? 문법을 했으니 이제는 뭐 한다고요? 문학 개념 훈련할 겁니다. 그 중에 운문문학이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산문문학이 있어요. 운문문학 개념어는 선생님 영상으로 다 찍어놨으니 그것도 꼭 보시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돼. 하루에 문법 개념어 책 줬죠? 너 줄 거야? 안, 다 받았지? 십 분만 하고 갈게요. 자, 어. 그러니까 너희도 집에서 많이 듣고 와. 문학까지 듣고 와. 그러니까 이거지. 하루에 문법 개념 영상 하나 듣고 집에서 월화수목금 문학 개념어도 듣고 두 시간 하루에 오, 필기 이렇게 하면 좋아요. 자, 인물 갑니다. 산문문학에서 산문은 주로 뭐냐 얘들아? 소설이죠. 소설. 소설에서 우리가 소설도 뭐 할 줄 알아야 돼? 이해할 줄 알아야 되는 거지. 이번 수능에서 아이들이 가장 이해하기 어려웠더라는 게 문학에서 소설이었다고 하죠. 원래 소설은 이해하기 쉬워요. 왜? 우리가 어렸을 때 읽는 게 주로 뭐야? 주로 소설이라서 소설을 이해하기가 제일 만만한 걸로 했는데 어떻게 만... 근데 내가 풀어보면 어렵지 않았는데 우리 한번 풀어볼까? 수능 현대소설 한번 풀어볼까? 너희 가기 전에는 뽑아줄 테니까 풀어봐. 너희는 이따 얘네 가고 세 시에 한번 먼저 현대소설 하기 전에 소설 한번 풀어보자. 수능 소설을. 그렇지 않겠어? 근데 이번에 고삼 재수생들이 소설이 어려웠대요. 풀어볼게요. 어쨌든 소설을 이해하는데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당연히 인물이지요. 서울의 봄에서 뭐만 보여? 정우성만 보여. 그러니까 전두광 다 인물이죠. 그러니까 영화도 시나리오도 소설도 다 인물입니다. 그럼 앞으로 자, 이거 목적 우리 지금 문학하는 거예요. 문학의 개념어를 하는 거지만 그 중에 산문문학이에요. 여기는 영상이 있습니다. 산문문학은 소설이에요. 소설 이해의 핵심은 뭐라고요? 인물 따라가는 거죠. 우리 영화 볼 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인물, 작가의 상상력으로 창조된 소설은 당연한 거지요. 자, 그 인물에 뭘 알아야 될까? 어떤 소설을 이해한다고 치면 그 인물의 뭘 알아야 돼요? 어떤 소설에서 어떤 시나리오에서 너희가 어떤 인물이 있다면 그 인물을 먼저 발견해 동글뱅이 쳐야 되고 그 인물에 뭘 알아야 돼? 그렇죠. 상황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상황이 거기 막 자세히 써 있을까? 암시되어 있을까? 암시. 어, 중요한 거 쓸게. 빨간색, 빨간색.
이게 이번 수능 소설에서 어려운 이유가 일 번, 우리가 한 번도 보지 못한 소설이었어요. 역시 수능은 고일, 이, 삼 때 한 번도 듣도 못한 제목과 낯선 거를 수능 당일날 교수님이 박태원 작가였는데 소설가 구보씨의 일일, 그 유명한 소설이거든. 박태원 작가의 천변풍경이 아닌 그 골목, 골목 안 다른 작품 내놨어요. 그러니까 선지식이 없지요. 그리고 딱 나왔어요. 근데 수능은 원래 그런 거죠. 읽었어요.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린 국어는 이해인데 이해 대상이 지금 문학의 소설로 내려온 거야. 어, 왜 이해가 안 될까? 봤더니 무언가를 직접적으로 이게 무슨 상황이고 무슨 인간과의 관계도인지를 직접적 제시를 알려줬을까요? 은근슬쩍 암시만 했을까요? 암시만 한 거예요. 주는 정보에 대한 파편적 정보를 여기 조금, 여기 조금, 그러니까 지문이 이렇게 생겨 있으면, 생겼으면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자, 모아서 얘가 지금 무슨, 얘네가 무슨 상황인지 알아봐를 수능 당일날 너한테 삼 분을 주는 거예요. 소설, 이, 어, 너무 어려운 얘기인데 갑자기 개념은 되게 쉬워. 이거는 이거야, 이거는 이거야는 되게 쉬운 건데 사실 수능만 오래 했으니까 오히려 수능도 이번 수능 소설이 어려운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다 이거 너 스포인데 스포? 아니, 풀고 나서 얘기해야 될 건데 이거. 하나는 뭔 줄 아니? 어휘가 약간 박태원은 천구백이십 년대 삼십 년대 작가야. 이십 년대 삼십 년대도 현대국어지만은 지금 쓰는 어휘랑 각기 다르겠어. 어휘가 약간 고전 <laughs> 어휘는 아닌데 이십, 삼십 년대 어휘도 지금하고 좀 다르겠지요. 사투리, 어휘. 그 어휘, 이십, 삼십 년대 어휘가 나오니까 애들이 그나 그래도 어휘력이 약한데 안 되는 거예요. 알겠지? 자, 이 얘기는 너희한테는 아니 뭐 난 내신으로 할 건데 왜 저거 얘기하지만 수능 소설 이해의 교수님들이 어렵게 만드는 방법은 어휘도 약간 좀 이십 년, 삼십 년대니까 니네, 니네가 쓰는 현대소설 어휘는 아니야. 해리포터에 있던 어휘는 아니야. 이런 게. 두 번째는 암시. 그냥 니네가 수능 교수라고 생각해봐. 이렇게 안 주겠니? 뭐 여기다가 친절하게 설명할 거니? 그게 이해력 테스트겠니? 아니죠. 그래서 이 암시된 거와 낯선 어휘를 이겨낸 아이들이 소설이 쉽고 낯선 어휘가 뜻이 안 떠오르고 암시된 파편화된 정보들을 조합을 못하면 이게 뭔 소리지? 얘네가 뭐 하는 거야? 이러고 이해가 안 됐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게 수능형 소설. 근데 우리는 이제 요거보다는 조금 쉽게 나가겠지만 어쨌든 이런 게 있다라고 하고, 그럼 선생님 얘는 수능형이니까 저랑은 상관이 없잖아요. 하지만 너희가 내신을 할 때 고일, 고이, 고삼 내신 할 때 이런 능력 좋아야 됩니다. 이해력. 음. 그래서 자, 인물하면 인물하면 뭐가 떠올라야 된다? 상황. 그 다음 뭐 있어요? 그 인물의 뭐? 빨간색. 오늘 요것만 듣고 가요. 요것만. 우린 소설에 나오는 인물의 항상 빨간색이야. 이게 일 번이야. 어떤 소설을 만나면 인물의 얘가 이해의 일빠따야. 인물의 배경? 또 중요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거. 인간이 인간을 만났을 때 제일 먼저 판단하는 방법. 야, 인간 인간 만날 때 제일 먼저 판단하는 거 뭐야? 외모죠? 아, 외모 말고. 어, 성격도 맞아요. 성격을 통한 뭘 알아야 돼요? 그렇죠. 시에서는 정서라고 하지만 소설에서는 뭐라고 그래요? 심리 아니야. 뭐라고 해야 돼? 심리라고 하는 거예요. 뭔 소리야? 심리라고. 뭐냐? 심리는 저 깊숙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네가 알아내는 아이가 소설 이해를 잘하는 거예요. 자, 두 가지만 기억해요. 요것만 일 분 남아서 정확히 세 시에 딱 떠날게. 응? 너희가 앞으로 평생 누굴 만날 때 인물의 와, 사람이 사람 만날 때 너 오늘 나 처음 만났지? 만나자마자 선생님 성격과 심리 궁금했어 안 궁금했어? 어, 궁금했어? 어, 내 성격 뭐예요? 그래서 봐, 선생님은 내 성격을 얘기해서 안 했어? 참고로 쉽게 얘기하는 방법 뭐지? 선생님 성격? 아, 선생님 성격 나 T 들어가. T. 엠비티아이 cute. 미안 미안해 미안해. 인티비야. 내 성격을 내가 같이 얘기해야 되겠니? 네가 알아내야 돼. 근데 네가 알아내야 되는데 내가 내 성격 얘기했어 안 했어? 자, 선생님 오늘 두 시간 동안 내 성격 얘기했어 안 했어? 내 성격 얘기했어 안 했어? 안 했지만 다 했죠. 다시, 내 성격을 내 입에서 직접 얘기를 안 했지만 나는 표정과 말과 옷과 외모와 이 모든 걸로 내 성격은 다 얘기한 거예요. 이게 소설 이해야. 소설 이해에 성격 하나도 안 써 있어. 그럼 니네 성격 모르겠다?
이걸로 판단하는 거예요. 내 말로 내 성격이 뭔지 얘기 안 했지만 이미 제 성격은 알아야 돼요. 근데 웃긴 건 궁금하지도 않지? 봐라. 소설 이해를 가면서 그건 인물의 심리와 이런 게 제일 중요한데 너희는 옆에 쳐다봐. 자, 친구 심리 뭐야 지금? 자, 남, 남새끼 쳐다봐. 쟤, 저 새끼 심리 뭐야? 궁금해야 돼요. 선생님, 저는 아, 제가 요새 엠지 세대인데 옆에 있는 새끼 심리 제가 알게 뭐예요? 엄마 심리는 알아? 강아지 심리는 저 주변 사람 심리 하나도 안 궁금한데요, 선생님. 저는요, 문학에서 소설 이해는 잘하고 싶어요. 아니, 소설 이해가 심리 파악하는 능력인데 저는 옆에 있는 애 심리 궁금하지 않아요. 근데 소설 이해 잘하고 싶어요가 말이 안 된다는 뜻인 거야. 궁금해야 되는. 그리고 심리 파악을 잘하면 사회 성공합니다. 그 중에 사회에서 씨이오, 씨이오가 되면 씨이오가 제일 먼저 파악할 게 누구야? 누구 심리 알아야 돼? 소비자 심리입니다. 다 씨이오 될 거 아닌가요? 월급 받으실 건가요? 월급 줄 거죠? 선생님이 지금 월급 주는 사람이 몇 명이라고요? 백 명입니다. 이제 한 달에 내 통장에서 월급을 백 명을 줘요. 남을까 안 남을까? 백 명을 주고도 월급이 뭔가 돈이 남아야 사업을 하는 거죠. 백 명 정도 월급 주셔야죠. 자, 그러려면 돈을 많이 벌어야 되죠? 누구 심리 알아야 돼요? 소비자 심리를 알면 무조건 성공하는 겁니다. 소비자 시, 그러니까 사업 망한다는 사람 다 뭐 하는 사람들이야? <laughs> 소비자 심리에 관심도 없는 사람이 굳이 또 이억 갖고 사업을 해요. 또 사업하지 뭐 공무원 하시, 공무원 안 되죠? 어렵죠? <laughs> 그럼 뭐 해야 돼? 몰라 나도. 그거야. 그래서 이 심리 파악, 성격, 심리 시작, 성격과 심리를 항상 자동반다로 알고 싶어 해야 그 다음에 문학의 소설 이해의 첫 출발로 들어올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 관심이 없는데 문학을 이해한다? 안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아. 지금 너무 약간 좀 너무 관념적인가? 그치? 하지만 뭔지 알겠지. 근데 원장님이 너희들 인생 선배로서 또 심리 파악 뭘 관심 없는 현대 젊은 애들이지만 그게 뭐 대학 갈 때도 필요한 거고, 물론 이럴 수 있잖아. 전 옆에 친구 심리 하나도 모르는데 제가 소설은 심리 파악 잘해요. 얘는 이제 뭐냐면 인간관계는 중요하지 않지만 저는 대학 갈 때 공부는 잘해요. 근데 그건 약간 안 좋잖아. 그건 사회 나갈 때. 그죠? 그게 먼저 된 다음에 들어와야 되는 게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인물이 뭐 간단하죠. 인물 뭐 인물이지 뭐가 아니야. 난 저 인물의 상황이 뭘까? 성격이 뭘까? 지금 어떤 심리가를 대화와 행동으로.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내 성격은 얘기 안 했지. 하지만 난 다 했다 한다. 뭘로? 몸짓, 표정으로 다 한 거야. 너희들한테 내 성격을. 채원아, 내 성격 뭐야?
어떤 것 같아? 좀 이렇게 호인 기질이 있어? 호방하니? 세심하니? 쫀쫀할 것 같니? 자, 나 자상할 것 같니? 무서울 것 같니? 막 관대할 것 같니? 아니냐? 이런 거예요. 알겠죠? 어, 그래서 인물은 뭐 사건 이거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다 필요 없고. 음. 자, 그럼 봐봐. 어떤 인물 만나면 정서 심리겠잖아. 그달 근데 A 인물과 B 인물이 만나. 그 뭐가 생겨? 사랑이 <laughs> 생기니? 갈등이 생기니? <laughs> 사랑 안 생겨. <laughs> 갈등만 생겨. 그렇죠? 이 갈등. 갈등 엄청 중요합니다. 갈등. 얘들아, 갈등이 뭐야? 서울에 보면 아까 계속 얘기해. 요새 핫한 드라마, 핫한 영화니까. 서울에 보면 갈등 뭐야? 어, 완전 확고한 갈등이 그 영화에 딱 있죠. 그래서 재밌는 거예요. 그 확고한 갈등이 딱 있죠. 정권 탈출하는 목표 의식적인 그 갈등이 딱 있는 겁니다. 너무 명확하게 있는 거죠. 그래서 또 하나, 너희는 앞으로 소설 이해할 거니? 네. 그러면 인물의 성격과 심리에 관심 가질 겁니까? 네. 근데 걔가 직접 얘기해요? 암시를 줘요? 암시를 파악해서 하는 능력이 소설 이해 능력입니다. 그 다음, 그러면 어떤 인물과 인물인데 어떤 소설 읽을 때 갈등에 관심 가질래 안 가질래? 갈등에 관심 가지셔야 돼요. 모든 인생의 주제는 뭘 통하죠? 갈등 뒤에 나와요. 너희는 지금 어떤 갈등이 있니? 내적 갈등이 있죠? 야, 너희와 선생님 사이에 갈등이 있어 없어 지금? 어, 없어? 너희 빨리 가고 싶다 이런 생각 없어? 그, 아, 근데 갈등이 안 생기죠. 왜? 어, 나도 빨리 가고 싶다. 어, 그 동일하네요. <laughs> 충돌이 아니야? 어, 갈등. 갈등에 태어나서 눈 뜨자마자 죽을 때까지 갈등만 생각하는 사람 누구예요? 그 갈등을 해소하고 갈등을 쳐다보고 갈등을 어떻게 하면 이겨내고 갈등이 안 생기게끔 하는 그것만 고민하는 분이 누구예요? 스님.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내적 갈등은 어떻게 하면 안 생기는 것이며 생겼으면 이렇게 해결하는 거란다. 이게 스님이에요. 절. 갈등. <clears throat> 갈등을 볼 줄 알면 뭐가 터지죠? 사건이 터지는 거죠? 요게 바로 주제. 지금 오늘 <clears throat> 어려운 소설하고 있는 거야. 자, 그리고 자, 소설 구성의 삼요소 시작, 인물, 사건, 배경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쉬운 단어는 뭐냐면 <clears throat> 아, 뭐 동물 당연히 인물 되겠지. 쭉 됐지. 요거 이따가 조금 더 설명한 다음에 이따 올해 수능 소설 하나 딱 감 맛 좀 보자. 우리의 목표니까. 자, 역할 주동인물 누군지 알죠? 주인공, 주인공. 음. 뭐 같은 방향이냐 이거? 뭐 초성이야? 반동인물 뭐예요? 반대된 사람. 춘향전의 반동인물 누구야? 변사또. 춘향전의 주동인물은 춘향이겠지요. 그러면 이 둘은 항상 뭐가 생겨? 갈등. 서울의 봄의 주동인물 누구야? 전두광이야? 누구야? 반동인물이 <laughs> 정우성인가? 이태신? 아니 모르겠어요. 어, 나왔다. 그러면 자, 변사또 싱글번 춘향 분부를 내렸다. 모르게 수청을 거행하라. 일부 종사라. 그래서 일부 종사가 뭐야? 한 명의 부인은 한 명의 아니 사내부만 따른다. 옛날 여자 한 명의 남자만 만난다. 일부 종사야. 이거 왜 물어봤을까 내가? 얘들아 어휘력이야. 어, 니네 어휘력 많이 쌓았니? 어, 니네 초등 때 중등 때 어휘력 좀 많이 쌓아온 그런 제자가 였길 바란다. 어휘력 많아? 이해 잘하고 싶지? 네. 국어 잘하고 싶지? 네. 국어 잘하면 이해력이지? 네. 이해 잘하고 싶지? 네. 이해 잘하면 뭐 해야 돼? 어휘력이 많아야 돼요. 어휘력 쌓았니? 아... 못 사겠습니다. 형리 아래대. 형리가 뭔지 알죠? 포졸. 본가서 수청을 할 때는 수절이 정절이. 자, 수절이 정절이라 이런 말을 뭐라고 하게 이거를. 이 절절 똑같죠? 이런 거 뭐라고 그래? 이거? 언어 유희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문학 개념어예요. 말장난, 말장난. 수절이 정절이라 수청 아니 들려고 관전에 포악한 춘향입니다. 라고 형리가 어사또 분부하되 어사또 이도령 너만년이 수절한다고 관, 이상하잖니? 어사또가 지금 춘향이한테 자기 마누라한테 너만년이 수절한다고 관정 포악한 살길 바라서니 어사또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거? 어사또 뭐하고 있는 거니? 장난치고 있는 거야 지금. 춘향에서 장난치고 있는 거야. 아직 어사또인지 몰라 춘향이는. 어사또가 장난치고 있는 거야. 내 수청도 거역할 거냐? 난 암행어사다. 춘향이 기가 막혀. 아직까지 상황을 모르는 거죠. 어사또인지 모르고 내려오는 관장보다 개개의 명관이로다. 이거 무슨 법이라고 그래 이런 걸. 무슨 법? 명관이야 아니야? 아니잖아. 이게 춘향이의 속마음이 아니지. 근데 춘향이의 속, 자기의 속마음과 반대로 표현했지. 이게 반어법이야. 그 유명한 반어법이야 이런 게.
자, 왜 반어법인지 알겠나요? 그 다음 층암절벽 높은 바위 바람 분들 무너지며 청송녹죽 푸른 나무 눈이 오늘 변하리까 그런 품을 마시고 날 죽여라 했는데 층암 절벽 높은 바위 바람 분들 무너지며 돼 있지요. 자, 이제 문학 간다. 높은 바위는 긍정 부정. 좋은 거죠? 뭘까 얘는? 춘향이의 지조 절개야. 바람 뭘까 바람은? 세모치고 얘는 시련 이렇게 나가는 거야. 이게 문학적 번역이죠. 어? 저번에 문학할 때 선생님 뭐가 중요하다고 했죠? 이 차 속성 중요하다고 했죠? 어, 바위, 바람, 바람의 이 차 속성 뭡니까? 시련으로 많이 나오는 거죠. 청송 녹죽이지 얘들아. 소나무와 대나무죠. 소나무 대나무는 뭘 상징하지? 어, 소나무와 대나무는 뭘 상징해요? 지조, 절개를 상징하지요. 맞나요? 지조절개 상징하는 단어가 뭐 있죠? 매, 난, 국, 죽, 송. 시작. 매, 난, 국, 죽, 송은 이 차 상징이 다 지조와 절개입니다. 그럼 매는 뭐예요? 매는? 매와 난은요? 난초. 국은요? 국화예요. 죽은요? 대나무겠죠? 송은? 소나무겠죠? 이런 자연물들은 이 차 상징이 뭐라고요? 지조절개로 몇 초 안에 떠올려야 돼? 만에 번역하는 걸 문학 이해력이라고 그래요. 하는 거예요. 아까는 문법 했고 품사론, 지금은 문학 이해 쪽으로 온 거예요. 이따가는 이제 독서 이해, 이해하겠죠. 얘들아, 국어 수업 토요일만 있는 거 아니야? 다시 월, 화, 수, 목, 금 두 시간씩 국어를 집에서 하는 겁니다. 문법책 뭐 못 줬는데 아쉽네. 문법이 다 나갔어요. 문법이 다 나갔어요. 현대시 있고요. 있고요. 음, 몇 권 더, 더 찍을게요. 문법은. 그리고 어, 문학 개념 요것도 듣고 많이 듣고 오자. 지금 십이월 일월 그냥 선생님 강의 막 그럼 너희가 그러면 너희보다 삼 개월 육 개월 앞선 아이를 쫓아갈 수 있다는 뜻인 거예요. 어, 그렇게 하자. 자, 외웠나요? 어, 이거 이따가 인출할 건데. 여기서 설명하고 내가 지금 이따 적으라고 할 건데. 이해하고 있어? 기억하고 있어? 오케이. 가끔 청송 녹죽은 뭘, 뭘 상징하겠어 이거는? 그럼 누구의 지조절개야 이거? 춘향이의 자기 자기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이거 지금. 바위도 자기고. 그런데 봐라. 청은 뭐니? 청은? 청색이지. 녹은 뭐야? 녹색이지. 두 개의 색깔이 같이 있으면 뭐야 이거?
색채 대비예요. 푸른 나무 봐라. 푸른 나무가 눈은 뭐야? 눈은 눈은 시련이겠죠. 여기서는 또 눈이 온들 변하리까? 자, 변하리까? 이걸 무슨 법이라고 이런 걸. 이거 무슨 법? 표현법 중에 변하리까? 변하지 않는 걸 알면서도 물어보는 표현법을 설의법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어디선가 다 들어봤지? 음, 됐지? 오케이. 자, 여기까지 일단은 맞출 테니까는요. 오늘 또 다시 또 중요한 거 정리한다. 정리, 정리할게요. 암시 뭔지 알겠어? 소설에서 너희가 아, 읽으면 다 이해되게끔 직접적 제시하는 소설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수능 소설 맞닥뜨릴 자격도 없는 거예요. 그거는. 또 하나, 너희가 앞으로 나가서 인생에서 사람들 만나는데 그 사람이 너한테 지금 심리 나 기분 나빠, 지금 심리 참 좋아라고 얘기하는 친구 아무도 없을 거예요. 선배님도. 그러니 너희는 무조건 추측해야 되는 거 알겠습니까? 또는 어휘력 궁금하다. 너희의 문법, 문화, 기초, 어휘력 어마무시하게 궁금합니다. 그리고 우리 심리 파악 잘할 겁니까? 오늘부터 많이 하시고 갈등에 관심 가지시고 성격 파악하시고. 야, 니네 만나자마자 오 분 안에 성격 파악할 수 있니? 할래? 판단하는 방법, 파악하는 방법 첫 번째 뭐야? 엠비티아이가 뭐예요? 난 물어, 직업 면접 보면 무조건 물어봐. 엠비티아이 뭐예요? 난 되게 중요하게 여겨요. 그래서 F 좋아한다고 했죠? 자, T, T, 다 T, 너 T지? 너 F야? 오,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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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 F 같아. 너 T가, 너 F 같은데. 약간 뭐 오십일 대 사십구. 아니, 극T라고 했던가?
네.
아닌데. 야, 봐라. 극T면 어떻게 하는 줄 아니? 선생님이 이 수업을 분석한다? 이 수업에 좋은 점 안 좋은 점 딱 이게 T야, T. 딱 분석해가는 T. F는 그냥 <laughs> 좋아요. 음, 그렇지? 그래서 근데 그건 농담이고 정해진 걸로 이렇게 알아내야 돼요. 음, 그리고 뭐 이런 거 뭐 주인공 반동이 뭐 쉬운 거고요. 요거는 좀 배웠죠. 자, 이거 춘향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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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제 고등학교 일 학년 당, 당장 나오는 거야. 뭐 나왔어 지금? 색채 대비, 일부종사, 수절이 정절이라 언어 유희, 청송녹죽 색채 대비에 매난국죽송 지조절기에다가 개개의 명관이네요. 반어법 못 잡아냅니다. 얘들아 사랑해.
반어법 아니야. 진짜 사랑해. 진짜 진짜 사랑해. 이건 반어법이야. 속마음과 달라요. 문맥상 그러겠니? 내가 너희를 진짜 사랑하겠니? 그치? 바위, 분, 시련 이런 거. 해봐라. 바람이란 어휘가 어렵지 않죠. 근데 바람이 어렵죠. 바람이 윈드일 때는 안 어려워요. 근데 바람이 시련으로 번역할 때는 이 어휘가 갑자기 어려운 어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문학 어휘죠. 어, 여기까지 인출하고 선생님 수능 문제 좀 뽑아볼게요, 지금. 오케이, 마치겠습니다.